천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세상에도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은 거의 자기 일에 올인을 한 사람들입니다. 제가 직장생활 할 때 제일 빨리 출근한 사람들이 회사 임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분들이 저렇게 일찍 출근하나 이렇게 봤는데 제일 또 바쁩니다. 거의 주말 없습니다. 그냥 열심히 하고 살기 위해서 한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자기의 인생을 완전히 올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분들은 대부분 또 성공합니다. 다 10% 안에 드는 사람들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천명이라는 게 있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은 간단하게 결론을 내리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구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제가 성도들을 만나보면은, 현장에서 사람들을 만나보면은 이 구원에 대한 이 감격 거의 없습니다. 구원의 감격은커녕 구원의 확신도 없습니다. 이런 분들에게 정말 복음 위에 살아야 된다, 아무 의미 없습니다. 정말 아무런 의미가 없지요. 왜 구원의 확신도 없는데 무슨 제가 이 복음 위에 삽니까? 이만큼 사람들이 복음에 대해서 너무 무지하고 알아도 뭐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뭐 이런 아주 심플한 원리 외에는 전혀 깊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조금만 복음에 집중해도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힘과 또한 축복을 허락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느냐? 예수의 뜻이 뭐고 그리스도의 의미는 뭐냐? 왜 성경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얘기하느냐? 왜 그 구원의 길이 유일하게 예수밖에 없다고 하냐? 예수를 믿으면 무슨 문제가 해결되느냐? 예수님을 믿으면 어떠한 축복이 임하느냐? 전혀 모릅니다. 그래가지고는 사실은 신앙생활 어렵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제목 천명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이죠. 반드시 하나님의 이 여러분이 주어진 가정, 가문, 지역, 여러분의 사업, 여러분 직장에 하나님 계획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에 조금 집중하고 현장을 바라보면은 많은 것들이 보입니다.
내가 알고 있는 복음 주위에 전혀 모르는구나, 이게 보입니다. 그리고 복음 모르니까 다른 것에 깊이, 특별히 우상에 빠져 있구나. 그러니까 계속해서 개인과 가문과 지역의 재앙들이 임하고 있구나. 복음에 내가 조금만 집중을 하고 현장을 바라보면요, 그게 보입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음성이 정말 살아서 들리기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우리를 부른 이유가 우리를 구원하고 다른 사람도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불렀다고 베드로전서 2장 9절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랬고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을 허락하시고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전도자로 부르셨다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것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거 보고 하나님의 명령 천명이라고 합니다. 이 천명을 여러분이 가지게 될 때에 그때부터 성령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첫 번째 따라온 증거가 뭡니까? 하나님이 힘을 주시는데 무슨 힘을 주십니까? 증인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말할 수 있는 여건, 환경, 분위기, 뉘앙스 모든 것 준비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힘을 주십니다. 나머지는 더 하시죠. 이걸 저와 여러분이 체험해야 되고 이걸 저와 여러분이 가슴에 담아야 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전도와 선교입니다. 그럼 나가서 막 전도해야 됩니까? 아니잖아요. 내가 있는 가정, 직장, 사업, 만남에 하나님의 계획을 있음을 알고 하나님 나라를 놓고 기도하는 사람. 어떻게 이 복음이 증거되어질까? 기도하는 사람. 그리고 내가 어떻게 복음을 지혜롭고 얘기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사람. 하나님의 응답의 문이 열릴 줄 믿습니다. 그 축복 가운데 인도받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복음이 없어져 가는 이 시대에 복음의 가치와 복음의 감격과 복음의 축복을 누리고 증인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